안녕하세요. 꿀단지피디입니다. 삼성의 갤럭시 노트 나인과 애플의 아이폰 텐에스 맥스에는 비슷한 듯 하지만 조금 다른 기능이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갤럭시 노트 나인의 AR이모지와 아이폰 텐에스 맥스의 미모지입니다. 이 두 기능은 모두 우리의 얼굴을 기반으로 해서 캐릭터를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보내는 용도로 사용한다는 목적은 똑같은데요. 과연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노트 나인을 이용해서 AR이모지를 보겠습니다. 에이알 이모지는 후면 카메라로도 만들 수가 있는데 후면 카메라는 현실적으로 만들기가 어렵고요. 네, 셀카에도 에이알 이모지가 있습니다. 에이알 이모지를 선택해서 마이 이모지 만들기를 한번 해보면, 네, 사진을 일단 찍겠습니다. 찍어서 네, 마이 이모지를 만드는 중이고요. 어, 이렇게 마이 이모지를 우리 얼굴 기반으로 해서 기본 캐릭터가 생성되면 뭐 피부톤도 뭐 설-, 조정할 수 있고, 뭐 머리 스타일, 안경, 그 다음에 복장, 그 다음에 배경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뭔가 아쉬운 게, 어, 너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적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위에 있는 버튼을 사용하지 않아요. 이 위에 버튼을 눌러보면 뭐 예를 들어 얼굴에서 뭐 피부톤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고, 뭐 볼살 여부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 다음에 턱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정이 다 가능해요. 뭐 심지어 눈도 눈 현재 아, 안쪽을 뭐 이렇게 바꿀 수 있고, 바깥쪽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쌍꺼풀 여부까지 이렇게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을 잘 사용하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다양한 세팅을 통해서 뭐 귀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세팅을 해가지고 뭐 저장을 하게 되면 네, 서른여섯 가지의 표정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지아이에프 파일로 형태로 저장이 되고요. 갤러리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네, 형성된 마이 이모 지아이에프 파일을 움직이는 마이 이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갤럭시 노트 나인에 오면서 한 가지 추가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라이브 메시지에서도 이 지아이에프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네, 뭐 이런 아까 만든 캐릭터들을 선택하면 다양한 표정이 나오고요. 아무, 아무 표정이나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여기다가 라이브 메시지 말을 더할 수가 있어요. 메시지를 더해 보면 예를 들어 하지마 예를 들어 적으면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상-, 형성되는데요. 네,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파일 위에 글씨를 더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문자식으로 보내면 돼요. 이번에는 어, 애플의 미모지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애플은 사실 삼성보다 먼저 애니모지라는 이름으로 네, 캐릭터를 이용해서 사람의 우리의 표정을 그리는 어떤 형태를 먼저 선보였어요. 이 기능의 장점은 뭐 우리의 표정을 따라한다는 건데요. 지금 원숭이를 보시면 네, 제 얼굴, 제가 얼굴을 돌리는 걸 지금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입을 벌리면 따라서 입을 벌리고 이런 식으로 따라하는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아이오에스 십이에 오면서 어, 미모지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도록 추가가 됐어요. 뭐 예를 들어 피부색을 적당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좀 해가지고 뭐 주근깨 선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 네, 헤어스타일은 네, 지금 뭐 대략적으로 빠르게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얼굴형, 네, 얼굴형을 선택하고, 뭐 턱, 그 다음에 눈. 지금은 뭐 제 스타일대로 하는 게 아니라 좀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선택지를 많이 주고 있어요. 삼성과 다르게 어떤 세부적인 설정을 하는 맛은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아마 선택지가 제법 많아가지고 웬만하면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사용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더 뭐 귀찮음이 없기 때문에 더 간단하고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뭐 빨간 입술도 할 수가 있고요. 귀하고 귀걸이도 걸 수가 있네요. 귀걸이, 뭐 수, 수염, 그 다음에 안경, 모자까지 다양하게 어떤 선택지를 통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만들어진 캐릭터를 이용해서 지금 캐릭터가 저를 따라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입을 벌리면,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캐릭터가 마치 제 입모양이 보이는 것 같이 말을 하는 걸 따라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녹화를 눌러서 네, 얼굴을 프레임에 맞추고 야 집으로 빨리 와 해가지고 메시지를 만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녹화를 눌러서 내 얼굴을 프레임에 맞추고 야 집으로 빨리 와 해가지고 메시지를 만들 수가
네, 지금 만들어진 메시지를 재생시킨 것을 들려드렸는데요. 이 미모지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얼굴을 닮은 어떤 캐릭터를 이용해서 즉, 네네, 일단 지워놓고요.
이런 식으로 녹화를 눌러서.
자기 얼굴을 닮은 캐릭터를 이용해서 원하는 표정을 즉각해서 바로 넣어서 음성과 함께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는 게 이 미모지의 가장 큰 뭐 특징, 뭐 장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촬영 중에 화면을 보시면 상단에 뭔가 보랏빛이 계속 뭔가 나오는 게 보이는데요. 저게 바로 지금 제 얼굴을 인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 지금 또 화면이, 네네, 지금 보랏빛이 보이실 텐데 저게 제 얼굴을 인식해가지고 페이스를 찾고 있는 카메라고요. 네, 저게 계속 작동을 해가지고 제 얼굴을 따라하는 겁니다.
네, 미모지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문자에서 일단 뭐 아무거나 입력하고 카메라를 바로 문자 상태에서 찍으면 네, 전면 카메라를 향하게 하고 왼쪽 밑에 있는 이 표시를 눌러주면 이 밑에 뭔가 나옵니다. 여기서 애니모지도 가능하고 뭐 애니모티콘도 쓸 수 있고 미모티콘도 쓸 수 있는데 만들어 놓은 미모티콘을 쓰면 이런 식으로 네, 캐릭터가 생기고 또 다 따라합니다. 뭐 당연히 애니모티콘도 뭐 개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월월 월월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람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활용해서 뭐 원하는 표정을 지어서 캡처한 다음에 뭐 문자 보내면 됩니다.
시장에서는 사실 원하는 표정을 바로 만들어서 음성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애플의 미모지에 조금 더 좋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결국 뭐 다양한 표정과 음성이냐 아니면 라이브 메시지를 통한 어떤 글씨냐에 따라서 기호가 조금 갈릴 것 같은데요. 사실 뭐 구매를 결정하는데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닙니다. 네, 갤럭시 노트 나인의 에이알 이모지와 아이폰 텐에스 맥스의 미모지의 비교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꿀단지티비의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세요.